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입니다. 제가 이제 전철을 타기 위해서 기다리다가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제 아이가 그 선로 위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기차는 막 지금 달려오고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될 경우에 내가 어떻게 반응할까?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제가 뛰어들어서 아이를 구원해내고 제가 대신 죽을 것 같더라고요. 영국 유학생활 때였습니다. 하루는 이제 제 아이가 갑자기 턱과 목 주위가 막 풍선처럼 부어오르는 거예요. 열이 막 오르고요. 막 고통 속에 있는데 이제 타국에 있을 때 더 난감하더라고요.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업고 막 병원으로 달렸죠. 제일 가까운 병원으로 갔더니 주말이었어요. 문이 닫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병원으로 막 이제 갔죠. 가서 응급실 마침 의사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빨리 조치를 취하고 입원을 시키고 이제 한 다음에 그 놀란 가슴을 좀 쓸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 며칠 동안인데 참 그 누워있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차라리 내가 대신 아팠으면 그런 심정이더라고요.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 저와 같은 그런 마음을 몇 번씩이나 가졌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공감하는 바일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하면서 부모님 생각을 우리가 또 하게 되죠. 부모님이 나를 키우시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을까. 정말 그 마음 아파하실 때도 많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나아가서 좀 하나님 마음 다 헤아릴 수 없지만 조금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성경의 중심 구절이라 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암송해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른바 이처럼 사랑이죠. 하나님의 이처럼 사랑. 독생자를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죽음에 내준 사랑. 참 너무 커가지고 우리가 잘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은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놀라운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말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 속에 있는 우리들을 살려내기 위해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죽게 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 길밖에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죠. 그래서 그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해와 달이 빛을 잃고 온 세상이 깜깜했다. 성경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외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것을 보고 있는 성부 하나님의 그 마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을 받아들이는 자는 지옥 형벌을 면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이처럼 사랑, 이것을 거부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 사랑을 믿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독생자를 죽음에 내주신 사랑은 참 가슴 아픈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사랑을 거부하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또 하나님의 마음은 아파하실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의 이처럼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에게는 더 이상 구원의 여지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구원의 빛이신 우리 예수님께로 나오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빛으로 나오면 자기에 있는 악행, 죄, 이게 다 밝히 드러나거든요. 어둠 속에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빛으로 나오면 다 보여요. 그래서 안 나오는 거예요. 빛으로 안 오는 겁니다. 빛 앞에 어둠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어둠은 빛을 두려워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둠 속에, 악한 행실 속에 있을 때 빛으로 나가는 것, 주님 앞에 나가는 게 두려운 거예요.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우리가 아니라 우리를 장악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 사탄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진짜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착각을 하는데 우리를 어두움 속에 집어넣고 있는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사탄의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나가지 말라고, 예수님 믿지 말라고 이렇게 방해하는 겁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는 빛 앞에 나아갈 때 그 빛이 우리를 장악하고 있고 우리를 쥐고 있는 어둠을 물리친다는 사실이에요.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그 어둠의 세력을 주님께서 물리치시고 우리는 참된 치유와 자유와 생명을 향유케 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죠. 하나님 이처럼 사랑으로 우리는 천국을 소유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의도 아니고 선한 행실도 아니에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죠. 지난 성탄절 예배 때도 함께 나눴는데 이 이처럼 사랑을 삼다 사랑이라고 표현해 봤죠. 기억하신가요? 예, 다가가는 사랑, 다 주는 사랑, 다함 없는 사랑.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는 닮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완전히 닮을 수는 없어요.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다 줍니까? 그런 마음은 있지만 다 줄 수 없어요. 다함 없는 사랑, 어떻게 그 사랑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못합니다. 어불성설이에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닮아가는 거예요. 먼 발치에서 닮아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주님 앞에 서는 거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 이해할 수 없고 너무 커가지고요. 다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닮아가는데 그 구체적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제 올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한 세 가지 정도 결단하면서 좀 닮아갔으면 좋겠어요. 기다려주는 사랑, 기도해주는 사랑, 기뻐해주는 사랑. 제가 좀 이런 말을 만들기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삼기사랑, 삼기사랑. 그럼 좀 외우기가 좋게 제가 이런 말을 만듭니다. 성경에서 나온 것을 좀 이렇게 외우기 좋게 하는 거 여러분 이해하시죠? 삼기사랑, 기다려주는 사랑, 기도해주는 사랑, 기뻐해주는 사랑. 좀 할 수 있을 것 같죠, 이것은. 뭐 다 주는 사랑, 다 함이 없는 사랑. 어, 너무 커요. 너무 큰데 좀 같이 기뻐해주고 기도해주고 또 좀 기다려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죠? 먼저 사랑은 기다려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그 유명한 탕자의 비유가 나와요. 탕자의 비유. 사실 더 정확한 제목은 기다려주는 아버지의 비유예요. 그 비유의 초점은 아버지에게 있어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잃은 양 비유, 이어서 이제 그 동전 잃고 이렇게 찾는 비유, 그 다음에 이어서 이 잃은 아들을 찾는 비유, 이게 나와요. 쭉 같은 주제거든요. 다 잃은 것을 찾았다. 그래서 이 탕자의 비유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아버지가 주인공이에요. 기다려주고 찾고 찾고 찾는 아버지 사랑, 그것을 이야기하는 건데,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셔야지 유산을 받는 건데 버릇없이 유산을 미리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그걸 허락했죠. 이제 엄청난 돈인 것 같아요. 그걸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면서 다 써버렸어요. 그 나라에 또 흉년이 들었어요. 그 나라 사람들도 먹고 힘든데 이 타지에 와서 이 아들이 뭐 돈도 다 떨어졌죠. 참 먹고 살기가 이제 참 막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돼지 치는 곳에 가서 일하게 되는데요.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주워 먹으려고 했는데 그 쥐엄 열매조차 지금 없는 거예요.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누구 생각나겠어요? 아버지 생각나죠. 아버지 집은 항상 풍족한데. 그래서 하, 돌아갈까 하다가도 정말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참았어요. 이를 악물고 참았는데 안 되겠어요. 이제 도저히 이제 죽겠거든요. 그래서 결심을 합니다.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리라. 내가 이제 다시는 아들이라 하지 않고 품꾼의 하나로 써주십시오. 그렇게 하리라. 진심이었어요. 그냥 말로만 한번 그렇게 해볼까? 아버지가 설마 나를 아들로 안 받아줄 수 있겠는가? 이런 계산이 아니라 진심이었어요. 진심으로 그 집에 품꾼으로 살려고 결심하고 이제 돌아왔죠. 이제 아버지는 어제나 오늘이나 계속 그 동구 밖을 바라보는 겁니다. 마을 입구를 바라보는 거예요. 아들 기다리는 거죠. 아들 기다리는 거예요. 멀리서 막대기가 친 마른 한 거린이 걸어오는 거예요. 딱 보니까 아들이에요. 그 집 나갔을 때 모습은 아니지만 아버지는 알아요. 아들이에요. 버선발로 그냥 뛰어가잖아요. 가서 끌어안고 입 맞추고 좋은 옷 입히고 가락지 끼우고 잔치를 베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식솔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며 기뻐했다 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바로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품을 떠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기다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뉘우치고 돌아올 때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그냥 품어줍니다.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반했죠. 죽을지언정 나 예수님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예수님께 등 돌리지 않겠습니다 했던 제자들이에요. 큰 소리 쳤죠. 그러나 예수님이 잡히시자 도망갔습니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은 외로이 그 십자가의 길을 홀로 가셨어요. 십자가 위에서 정말 고통스럽게 돌아가셨어요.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사셨죠. 제자들은 이제 갈릴리 바다에 가서 이제 고기를 잡고 있는데 예수님이 거기서 기다리셨어요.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다시 만났어요. 예수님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야, 다른 사람도 몰라도 너희들 너무했다. 어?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고 같이 지냈는데 어떻게 나를 그렇게 배반했냐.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묻지도 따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알고 계셨습니다. 앞으로 오십 일 후에 그들이 어떻게 변할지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기 전부터 이 제자들이 자기를 배반할 걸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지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기다리신 것입니다. 기다리셨어요. 그들이 성령 충만을 나중에 받고 얼마나 훌륭한 주의 종들이 됐는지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또 막 잡아 죽이는 데 가담했던 그런 악랄한 사람 아닙니까? 자기는 잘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율법대로 하나님 뜻대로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슬렸던 그의 모습. 우리 주님 다 알고 계셨습니다. 기다려 주셨어요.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변화되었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훌륭한 주의 종이 됐습니까?
하나님이 기다려주는 사랑으로 그를 변화시킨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싹이 좀 이상하다고 다 쳐버리면 남는 게 어디 있겠어요? 뿌리까지 썩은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좀 싹이 좀 노랗다고 해서 다 쳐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그것이 큰 재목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다 쳐버려요. 여러분, 자녀를 양육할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다 지적해봐요. 다 하나하나 칼을 대보세요. 그 자녀 인격 버립니다. 성격 버려요. 망치는 거예요. 물론 잘못한 거 바로 잡아줘야 돼요. 바로 세워줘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하나 지적해보세요. 하나하나 잔소리로 해보세요. 자녀 망칩니다. 교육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싸게 놀하면 좀 다듬고 또 영양제 주고 좀 이렇게 기다리면 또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습니다. 화초가 꽃을 피우고 열매 맺을 수가 있어요. 기다려주는 거예요. 기다려주는 거예요. 사랑은 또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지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일하셨죠. 예수님 공생애 그 사역을 보시면 기도 없이 하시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신데 육신으로 오셨잖아요. 우리와 똑같이. 그래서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다 기도하십니다. 여러 이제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시지만 궁극적으로 누구를 위한 기도겠어요? 우리를 위한 기도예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바로 중보 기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중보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다, 이렇게 이제 제목을 붙이기도 하는데요. 예수님이 중보 기도하시는 거예요. 중보 기도. 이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 있지만 종합해 보면 저들이 하나 되게 하소서, 이런 기도예요. 우리와 같이 성부, 성자, 성령 이 조화를 해서 하나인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이잖아요. 저들도 서로 다르지만 조화를 이루어서 하나 되게 하소서, 이 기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사람들까지 위해서 기도해요. 너무 잘 알고 있죠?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참 예수님을 억울하게 한 사람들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정말 불의의 재판을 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들까지 품으셨어요. 그들까지 품으셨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다 어떻게 이 예수님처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닮아가는 것이죠. 따라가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고 체험했던 바울 역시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여러 성도들에게 도전하는 모습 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박해하는 자, 핍박하는 자, 너희들 위해서 기도하라. 저주하지 말고 기도하라. 바울 그대로 따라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런 핍박하는 자, 억울하게 하고 상처내는 자까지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축복해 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제 생각할 때 감사할 것이 많은데요. 그 중에 이제 한 가지가 이 성전 제단에 기도의 불이 계속 붙어 있다 하는 거예요. 이제 새벽 예배 때도 이렇게 계속 기도하고 있고요. 또 낮에는 우리 권사님들이 매일 릴레이 기도를 해와요. 매일. 그리고 저녁에는 또 기도팀이 있어요. 저녁마다 와서 여기서 기도를 합니다. 참 귀한 거예요. 거기서 이 교회 현안 문제에 의해서 기도합니다. 중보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 기도. 물론 본인의 기도도 할 수 있겠지만 중보 기도를 먼저 해요. 하고 나라와 민족, 특히 이제 대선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세계를 위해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중보 기도해요. 그 시간. 그 시간에 이 기도 제목 표가 있거든요. 그거 보고 이제 기도를 쭉 하세요. 하고 물론 개인 기도도 하시겠죠. 우리가 믿음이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한다는 게 바로 구체적인 사랑의 표현이에요. 세상을 향한 사랑, 나라를 위한 사랑, 환우들을 위한, 우리 형제자매를 위한 그런 사랑의 표현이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위해서 더 많은 기도의 나눔과 또 중보 기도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구역장 모임을 이제 끝내면서 항상 하는 게 각 구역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거예요. 쭉 따라가면서 놓고 같이 다른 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구역에서도 아마 각자 각 집에 기도 제목을 내놓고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모임을 마무리 지금 하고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서로 기도해 주는 게 사랑의 구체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박해하는 자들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라고 하는데 우리가 위해 기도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해 주는 것, 사랑의 구체적인 표현입니다. 사랑은 또 기뻐해 주는 것이죠. 이웃에게 슬픈 일이 생겼을 때 함께 슬퍼하는 것보다 기쁜 일이 생겼을 때 함께 기뻐해 주는 것이 더 어렵다. 공감하시나요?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말은 다른 사람이 좋은 일이 생기고 기쁜 일이 생겼을 때 같이 기뻐해 주면 슬픈 일이 생겼을 때 슬퍼해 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쁜 일이 생겼을 때 같이 진심으로 기뻐해 주는 사람이면 슬픈 일이 생겼을 때 슬퍼하는 것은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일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 축복해 주세요. 기뻐해 주세요. 기뻐해 주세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사촌이 논을 사도 기뻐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배 아파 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예수님 이제 비유를 보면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그 장터에 아이들이 놀이하는 그 비유를 볼 수 있어요. 그 당시에 그런 이제 소꿉놀이를 한 것 같아요. 장터에서 이제 얘들이 이제 놀면서 그 결혼식, 결혼식 소꿉놀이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장례식도 이렇게 소꿉놀이 할 수 있죠. 얘들이 이제 어른들 흉내내는 거죠. 어, 철수와 영희 이렇게 세워놓고 이제 소꿉놀이 하는 거예요. 결혼식 하는 그런 소꿉놀이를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장례식 흉내를 내면서 어이 어이 하면서 이렇게 이제 놀이를 하는데, 이제 아이들이 이제 두 편으로 나눠서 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예수님께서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얘들 놀이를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그 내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공감하지 않는다. 기쁜 일이 있는데 기뻐해주지도 않고 축하해주지도 않고, 슬픈 일이 있는데 손잡아주지도 않는, 그게 이 세대의 모습이다. 예나 지금이나 비슷해요. 여러분, 김 집사님 아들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어요. 내 아들은 원하는 대학에 떨어졌어요. 예를 드는 겁니다. 가서 축하해 줄 수 있나요? 아, 잘했어. 잘 됐어. 축하해 줄 수 있나요?
예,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내 아들 지금 떨어졌지만 하나님이 더 좋은 거 채워줄 수 있잖아요. 그 끝입니까? 끝났어요? 지금 진정 축하해주고 축복해주는 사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삶 속에 아름답게 역사하실 하나님이에요. 그걸 믿는 사람은 지금 함께 기뻐해줘요. 축하해줘요. 지난번에 제가 이제 우리 신대원 동기 모임, 오팔 년 개띠 모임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지난주죠. 그 모임이 왜 이렇게 활성화되면서 이렇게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계속 모이는가, 몇 가지 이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한 가지 또 한 가지가 서로 기뻐해 주는 거예요. 동기 가정에 또 그 교회에 좋은 일이 생겼으면 진짜 내 일처럼 막 기뻐해 줘요. 축하해 주고 막 잘했다, 아 좋다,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 분위기. 그렇다면 동기 중에 슬픈 일이 생겼을 때는 자연스러워요. 그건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마음을 해주고, 여러분 기뻐해 주는 거예요. 사랑은 기뻐해 주는 것, 축복해 주는 것입니다. 바울의 권면을 계속해서 우리 들어보죠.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사랑은 관심에서 시작돼요. 먼저 이제 눈길이 가죠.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 눈길이 가고 서로 다가가게 됩니다. 관계가 돼요. 관계. 서로 관계되면 관용을 하게 됩니다. 그대로 받아들이게 돼요. 그대로. 그리고 제 형제 자매의 기쁨이 내 기쁨이 돼요. 형제 자매의 슬픔이 내 슬픔이 돼요. 이게 사랑이에요. 사랑. 관심, 관계, 관용. 여러분, 성도 가정에 그러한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해 주세요. 하나님이 그 마음에 큰 복과 은혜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처럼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죠. 그 사랑이 너무 커서 다 헤아릴 수도 없고 그 사랑을 완벽하게 닮을 수도 없어요. 닮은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처럼 사랑할 수 있나요? 그러나 사랑을 닮아가는 것이죠. 먼 발치나마 그 사랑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마치 사과씨에서 사과를 보듯이 기다려줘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사과에서 사과씨 쉽게 볼 수 있죠. 누구나 볼 수 있어요. 이제 시력이 좋으면 <laughs> 사과 쪽에 사과씨. 근데 사과씨에서 사과를 볼 수 있어요. 지금 예, 싹이 노래요. 내 눈에 보이기에. 그러나 그게 큰 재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예, 그걸 다 쳐요. 그냥. 싹에서 재목을 볼 수 있어야 돼. 기다려줘야 돼요. 기다려줘야 돼요. 그게 사랑입니다. 또 서로를 위해 나아가 나에게 상처 주는 이들까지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게 구체적인 사랑의 모습이죠. 다른 이들의 기쁨을 마치 내 일인 것처럼 기뻐해 주는 삶. 슬픔은 자동적으로 그대로 공감할 수 있어요. 진짜 기뻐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새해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겠지만 좀 기다려주는 사랑, 기도해주는 사랑, 기뻐해주는 사랑으로 이처럼 사랑을 좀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또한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고 감사이며 또 풍성한 삶의 비밀인지 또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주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일어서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